어, 저희는 스마트 수도꼭지 팀이고요. 저는 어, 기계 시스템 디자인공학과 김원 교수님 밑에 있는 김휘영이고요.
저는 황재윤입니다. 지금 안 온 팀원은 홍선이라고 있습니다.
네, 저희는 아이오티를 기반으로 한 수도꼭지인데요. 자동으로 온수 조절과 양, 온, 그 온수 조절이랑 어, 유량 조절을 핸드폰 앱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제품이고 어, 다른 제품과 달리 손잡이만 떼어내서 탈부착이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.
컨트롤러는 아두이노를 사용했고 통신은 블루투스, 블루투스를 통해 통신을 하는데 스마트폰 어플로 이렇게 제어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봤습니다.
어, 이 제품이 예를 들면은 그 이게 마- 지금은 블루투스로 하고 있지만 와이파이를 접목시킬 예정이라서 뭐 공- 대중목욕탕이나 공장 같은 그 많은 한 번에 많이 어, 조절을 해야 하는 부분이나 아니면은 같은 시간에 같은 양의 물을 같은 온도로 맞춰야 하는 뭐 그런 공장이나 그런 공공시설 같은 경우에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그냥 일반 가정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더 이렇게 개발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